경찰이 걸그룹 있지 리아 씨의 학교 폭력을 폭로한 동창생에 대해 명예훼손죄를 적용하지 않기로 하자 소속사가 이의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15일 아티스트와 회사는 경찰의 이의 신청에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로 재수사를 요청할 예정이라며 더 깊이 있는 수사를 통해 진실이 꼭 가려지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억울한 피해자가 있어서도 안 되지만 동시에 사실이 아닌 폭로나 왜곡된 폭로로 인한 피해자 역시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2월 A씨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학창시절 리아로부터 학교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글을 여러 차례 올렸고 JYP는 A씨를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찰은 A씨가 해당 글을 허위로 꾸몄었다고 볼 명백한 증거가 부족하고 리아 씨를 비방하려는 목적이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판단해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를 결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JYP는 게시물의 내용이 허위라는 증거도 사실이라는 증거도 없다는 뜻이라며 A씨의 불송치 결정은 리아의 학교폭력이 사실이라고 인정한다는 의미는 아니다고 주장했습니다.